안녕하세요, 차호호입니다. <laughs> 재활일기 2편을 올리게 되었는데요. 1, 2주차 다음에는 3, 4주차로 이제 올려야 되는데 이거는 건너뛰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운동이 바뀐 게 없고 계속 똑같은 운동, 밴드로 이용하는 운동 계속 해줬고요. 그리고 3주차 때부터 목발을 뗐습니다. 이제 보조기만 끼고 생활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제가 학교를 다니고 있는 상황이어서 학교에서 틈틈이 재활운동 계속 해줬고요. 이제 4주차가 넘어서게 되는데 넘어서면서 헬스장을 등록하였습니다. 다시 정상적으로 운동을 하려면 웨이트 트레이닝은 필수라 생각합니다. 그럼 이제 재활일기 시작하겠습니다. 헬스장에 와서 운동 전에 먼저 폼 롤러로 다리 근육을 전체적으로 풀어줬습니다. 첫 번째 운동은 스쿼트 먼저 시작하였습니다. 스쿼트는 이거 뒤에 바벨을 꼭 얹고 하셔야 되는 건 아니고요. 맨몸 스쿼트 해줘도 되고 덤벨이나 캐틀벨 같은 거 들고 스쿼트 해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아직 혼자 힘으로 하기는 뭔가 불안해가지고 의자를 대고 스쿼트를 하였습니다. 지금은 의자 없이 잘하고 있고요. 그리고 다리 굴곡 같은 경우는 따로 운동은 안 해줬고요.
뒷모습 거의 마동석이야.
자동적으로 회복이 되면서 무릎은 다 굽힙니다.
안녕하세요.
다음 운동은 레그 프레스입니다. 마찬가지로 무거운 무게로는 하지 않고 천천히 진행하였습니다.
같은
그리고 모든 재활운동 할 때 체중 부하는 7대3으로 주고 하고 있어요, 지금은. 그리고 다음 운동으로 leg extension machine으로 운동을 하였습니다. 수술하고 나서 앞벅지 근육하고 종아리 근육이 많이 없어졌어요. 영상에는 들어가 있지 않지만 종아리 운동도 해주었습니다. 끝나고는 이렇게 유산소 운동을 해주는데요. 영상에 stepper 말고도 러닝머신, 자전거 하루하루 번갈아 가면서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10분부터 시작해가지고 시간을 계속 늘려가서 30분까지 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어요. 러닝머신 같은 건 빠르게 걷기부터 시작해서 달리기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다들 포기하지 마시고 정상적으로 돌아올 수 있을 마무리할게요. 다들 포기하지 마시고 정상적으로 돌아올 수 있을 때까지 재활운동 꾸준히 하시길 바래요. 네, 감사합니다.
이분 지금 검사?